예, 말씀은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십칠 장 육 절 말씀하고 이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마지막 절하고 너무 똑같은 말씀입니다. 한 글씨도 틀리지 않는 그 두 구절이 여기에 똑같은 구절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이 말씀으로 한번 저희가 잠깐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요 똑같은 토시 하나 안, 안 틀린 말씀이 사사기 마지막 절입니다. 근데 이게 중간에 지금 십칠 장 중간에 여기서부터 이제 마지막에 이스라엘이 타락돼가는 과정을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제 나옵니다. 거기에 이제 베냐민 지파의 문제도 나오고 그 레위 제사장 그, 어, 첩이 죽임을 당하는 일도 나오고, 어, 그때 우리가 나눴던 얘기지만, 하여튼 이 마지막 절 시작, 이 타락이 시작되는 부분에 첫 절이, 아, 첫 장에 있는 절 가운데 이 말씀이 나오면서 마지막 절에 똑같은 말씀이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본다면, 어, 결국은 이스라엘의 그 삼백사십 년, 삼백오십 년의 역사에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그 마지막 종지부를 찍는 그 방점을 찍는 그 마지막 절의 말씀이 그 사사기 전체를 말씀하신 거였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 백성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의견에 옳은 대로 소견대로 행하였더라. 근데 이 왕은 정치적인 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호수아부터 이 사울 왕 그 사이에 왕이 없는 그 사사시대에 그것을 말하는 정치적인 왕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 이 왕은 여호와 하나님 당신이셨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기다리시고 붙드시고 붙잡으시고 하면서도 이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의 왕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백사십 년이 굉장히 긴 역사죠. 미국에 지금 뭐 이백 년이 좀 넘었는데 여기에 반보다 조금 이제 더 갔지만 그 오랜 역사를 지나면서도 그 왕을 구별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자, 자기들의 왕이라는 것을 구별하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결국은 왕이 없으므로, 하나님 여호와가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긍휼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삼백사십 년 동안 끝없이 참으시고 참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한 말씀을 하세요. 마지막 절에 너희가 왕이 없었기 때문에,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왕이 아니었기 때문에 너희가 생각하는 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지금 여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사사기의 결말입니다. 뭐 사사들을 일으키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붙잡으시기도 하고 그 적의 손에서 구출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셨지만 이 마지막 결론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활 얘기를 했지만 그 바이올린이 아무리 좋은 명기가 어, 이 명기일지라도 그 연주하는 연주가의 음악가의 손에 붙잡히지 않으면 그거는 그냥 하나의 물질일 뿐이고 악기일 뿐이지 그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민이지만 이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을 때는 그 선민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고 사랑이시기 때문에 끝없이 참으셨다는 거예요. 끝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시고 용서하시고 받으셨다는 겁니다. 지금 어, 미국도 아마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저희가 계속해서 지금 미국을 향해서 영적 전쟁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중보기도 운동도 하고 그런 것인데요. 미국도 점차로 왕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래도 어, 물론 인디안들을 무참하고 잔혹하게 죽인 역사도 있지만 그 어, 백인들이 이 땅에 와서 처음에는 그래도 청교도의 신앙으로 그 여호와를 왕으로 섬기고 살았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이 미국은 왕이 없어지는, 여호와 왕, 여호와 하나님이 더 이상 존중받고 존경받고 왕으로 대접을 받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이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 성경에 있는 기록들이, 모든 말씀들이 이 사회에서는 전혀 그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왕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개인으로 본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사실은 이스라엘 전체를 말한 겁니다. 물론 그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지만 전체로 말할 때 이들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들이 왕이 없었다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국가적으로 본다면 왕이 없는 나라가 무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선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를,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고백하고 섬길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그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는 그 영적인 구원을 받고 관계가 생기고 자녀의 특권이 생기고 하는 그 일들을 위해서 선교를 하는 겁니다. 왕이 없는 백성에게 왕을 소개하는 것이죠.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왕이 되신 하나님을 소개하는 것, 전달하는 것, 전하는 것, 그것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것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의 어, 정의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선교가 아니고 더 궁극적인 목적은 우상을 섬기던 다른 왕을, 세상의 왕을 섬기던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왕으로 고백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자리로 나오게 해주는 게 선교의 궁극적인 의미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일을 하는 것이죠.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으로 선교가 되는 것이 아니고 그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예배하던 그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앞에 나가서 아버지를 왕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그 자리에서 왕을 경배하는 그것이 선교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겁니다. 예배의 의미는 우리는 왕께 속해 있다라고 고백하는 하나의 그 표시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 미국에 살다 보면 이 스포츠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화고 경제 활동이고 사회에 큰 역할을 하는 그런 어, 그것을 압니다. 그런데 거기에 뉴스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운동을 잘하는 선수들이 몇 년 후에는 프리랜서가 된다, 뭐 프리 에이전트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더 이상 어떤 데 소속 안 되고 자기 마음대로 팀을 가서 결정할 수 있고 팀하고 돈을 받으면서 운동을 할 수 있고 그런 거 되는 겁니다. 그게 프리 어, 뭐 에이전트 아니면 뭐 어, 프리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어, 프리라고 한다면 거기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팀이 아니면, 누구에게 속해져 있지 않으면 그때는 어 이제 굉장히 이 사람이 교만해지기 시작해. 첫째로는 교만입니다. 뭐 겸손해서 어유 내가 혼자 됐기 때문에 뭐, 뭐 예를 들면 백만 불을 받을 그, 어, 계약금을 겸손하게 내가 오십만 불만 받겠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백만 불 받을 거를 더 이백만 불 받겠다고 프리기 때문에 그렇게 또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게 미국 그 스포츠계의 그 일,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소견대로 행했다라는 의견이 무엇이냐? 그것은 그 spiritually, 그 영적으로 본다면 그것은 인디펜던트 스피릿입니다. 그러니까 그 독립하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분리하고 독립하는 그 스피릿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큰 문제는 뭐였냐면 계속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다는 것은 인디펜던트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독립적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더 이상 그렇게 연결이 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고 순종한 것이 아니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독립적으로 independently 그렇게 움직였다는 것이죠. 이게 어 우리가 영어로 얘기할 때 보면 인디펜던트 스피릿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가장 큰 영적 싸움의 하나가 뭐냐면 결국은 마귀, 그 사단이 이스라엘을 잡고 있는 영적인 부분 중에, 부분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인디펜던트 스피릿이었습니다. 그 인디펜던트 스피릿이 계속 하나님의 백성을 움직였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들었고 분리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영적 싸움, 이 전쟁의 개념에서 볼 때 이 중요한 거는 이 마귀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공격하는 분야가 뭐냐면 이 인디펜던트 스피릿을 갖도록 하는 겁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왕으로 의지하지 않고 왕으로 인정해서 순종하고 복종하지 않고 자기의 의견대로 자기가 독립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것. 이것이 그 영적 전쟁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삼백사십 년 동안 걸려 있는 싸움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계속해서 인디펜던트 스피릿이 이렇게 그 커뮤니티를 공격하고 움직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때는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우상을 섬기고 이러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면서 또 다시 하나님이 긍휼로 하심으로 또 붙잡으시면 돌아오고 이렇게 하면서 자꾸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하면서 이렇게 왔던 역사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역사에, 우리 개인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때로는 조금 이렇게 안정이 되고 좋으면 이제 더 이상 뭐 이렇게 하나님을 자꾸 의지하고 어, depend on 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는 것보다는 자꾸 인디펜던트 하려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리소스, 내가 가지고 있는 자료, 이거 가지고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것이 인디펜던트 스피릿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 중에 제일 중요한 싸움 중에 하나가 계속해서 내 자신을 체크할 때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움직이려고 하는 영의 역사가 무엇이냐. 이게 인디펜던트 영이 나를, 이 독립적인 영이 나를 자꾸 움직이고 흔들려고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 팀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팀워크, 팀워크에서도 그 우리가 사사기에서만 봐도 아간의 예도 그렇고 다 그게 인디펜던트 스피릿의 한 영향이었어요. 그 아간의 개인적인 욕심도 있었겠지만 영적인 배경을 보면은 누가 아간을 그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떨어뜨리고 욕심을 갖게 하고 했느냐, 그 영적인 그 영의 이름이 무엇이냐, 저는 그게 인디펜던트 스피릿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도 그 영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그 역사하는 영이 사실은 인디펜던트 스피릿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영적 싸움의 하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교만한 사람은 첫째로 이 영에 걸리기가 쉬워요. 아니면 이 영에 걸린 사람이 교만할 수 있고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 미국에서도 그 어, 프리 에이전트가 되면은 자기가 충성할 수 있는 팀이 없어요. 아직은. 사, 사실은 자기가 소속이 없기 때문에 로열티라는 게 없습니다. 그때는 이, 프리, 프리가 되면 inde, independent가 되면은 그때는 로열티라는 것, 어디에 충성할 수 있는 근거도 없고 이유도 없고 목적도 없어요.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내가 몸값을 키우고 백만 불짜리 선수가 이백만 불로 돼야 되고 그것이 자기 자신을 위한 그, 어, 것뿐이지 누구한테 충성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인디펜던트한 사람일수록 아니면 그 스피릿의 영향을 받은 사람일수록 주님께 충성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영적 싸움에 걸려있는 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가 여호와께 충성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충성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미 이 영적 싸움에서 인디펜던트 스피릿에 걸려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충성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충성이 있느냐 없느냐는 사실은 어, 인디펜던트한 모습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동안 우리가 살면서 아마 이런 어, 여러 일들을 우리가 경험했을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몇십 년 우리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때는 정말 하나님께 충성할 수도 있었고 또 충성도 했고, 그런데 어떤 때는 충성하지 못한 기간도 있었고, 그것이 어떤 때인가? 세상 말로 하면 잘 나갈 때, 아주 잘 나가고 있을 때 사실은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죠. 예, 그게 하나님 앞에 충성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를 어렵게 하시고 힘들게 하시고, 그런 이유가 뭐냐면 고난 가운데 두시는 이유는 사실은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너의 spiritual한 모습을 봐라. 네가 인디펜던트한 스피릿에 지금 들어가 있느냐 아니냐를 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 가운데 있으면 우리 하나님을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는 그게 어떻게 보면 고난이 그 변장된 축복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축복이 이 고난으로 이렇게 오는 것은 축복인데 어떤 축복이냐면 내가 하나님께 depend on 할 수 있는 축복이라는 겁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 축복. 이것이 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하나입니다. 지금 혹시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으시다면, 고통 가운데 계시다면 아마 이 축복이 있을 겁니다. 아주 우리의 영을 깨끗하게 purify 해주시려고, 정결하게 해주시려고 그렇게 그 spiritually 그 인디펜던트한 스피릿들이 들어와서 나를 움직일 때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depend on 할 수 있는 그런 그 은혜가 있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예, 이것이 하나님 교회의 역사이고 우리 하나님 백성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는 어, 사실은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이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메시지인데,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이것은 내가 온전하게 주님께 순종할 수 있는 것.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기 옳은 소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소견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 이것을 바로잡아 주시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안에, 제 안에 아마 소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조금 인생을 살다 보면 경험도 있고 지식도 생기고 뭐 노하우도 생기고 이러다 보면은 사실은 자기 소견이 제일 옳고 중요한 순간들이 어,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소견대로 결정하고 나가려고 한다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아주 이 어, 부정적인 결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마지막 한 절에 딱 결론을 내주시기를 그들은 이스라엘은 왕이 없으므로 나 여호와가 없으므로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고 싶은 우상 섬기고요, 하고 싶은 거 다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민으로서. 그러니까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결론이고 결말이라는 겁니다. 성령이 오시면 사실은 제일 먼저 충돌이 되는 것이 이 Holy Spirit하고 이 충돌이 되는 것이 인디펜던트 스피릿입니다. 내 안에 이렇게 막 역사하고 있는 인디펜던트 스피릿, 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내 소견대로 움직이게 하고 하는 그, 그 영, 그 영이 제일 먼저 충돌이 되는 게 성령이 오시면 충만해지면 그것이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내 뜻대로 살려고 했던 것들이 이제는 성령의 뜻대로 움직여야 되고 성령의 뜻에 순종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갈등이, 영적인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거기서 영적인 싸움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면 제일 먼저 딱, 물론 거룩하신 성령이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들부터 회개하게 도와주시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독립적인 스피릿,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고 하는 스피릿이 거기에서 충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를 한다면 지금 사실은 우리가 방송 사역도 하고 뭐 찬양 사역도 하고 중보 사역도 하고 우리가 사역들이 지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세 사역도 하고. 그런데 이 전체적인 사역들의 큰 그림은 뭐냐면 이거는 선교입니다. 우리가 선교하기 위해서 이 각 분야에서 지금 맡은 사역대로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선교를 하려면 제일 중요한 것이 선교의 영이신 성령님이 오셔야 된다는 거죠. 예, 성령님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영으로 사실은 선교의 영이십니다. 그런데 성령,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 안에 교통정리를 먼저 해주셔야 될 것이 이것이 인디펜던트 스피릿입니다. 이제 사사기는 거의 끝나가요. 저희가 하다 보니까 제가 자꾸 이 사사기를 통해서 전쟁에 대한 mentality를 저희가 말씀을 나눴는데 아마 한 번, 두 번 더 하면 끝일 겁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분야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은 너희가 한번 체크해봐라. 너희 옳은, 너희가 소견대로 옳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하고 있는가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마 근데 그렇게 산다 보면 세상에서는 바보처럼 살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그렇게 산다면 사람들이 좀 모자라는 사람 같고 좀 뒤떨어진 사람 같고 뭐, 뭐 이렇게 이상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적으로는 그것이 맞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왕의 뜻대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산 것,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면서 제자로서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이 가장 성공적인 삶이죠. 그런데 세상에 볼 때는 그 인디펜던트 스피릿들이 이렇게 막 공격하고 볼 때는 그, 그런 사람은, 저와 여러분은 굉장히 사회적으로 뒤떨어진 사람이고 좀 모자라는 사람이고 부족한 사람이고, 그래서 여러 어려움도 당하고 고난도 당하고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잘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한번 옆분하고 한번 좀 인사 좀 하세요. 우리는 잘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왜냐하면 내 소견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고 또 우리가 선교하기 위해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것이 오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격려이고 말씀입니다. 생명은 이 depend on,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순간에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과 연장이 됩니다. 인디펜던트 하면은 그때부터는 죽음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떨어지고 끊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몸은 살아 움직여도 영적인 생명이 살아, 살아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을 depend on 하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고, 겉으로 볼 때 육신적으로 멀쩡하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이름도 있고 명예도 있고 건강도 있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인디펜던트 하다면 그 사람은 사실은 생명은 죽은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와 연장이 연결이 돼 있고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소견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역사에, 개인의 역사를 마지막 정리해 주시고 쓰신다면은 누구누구는 그의 소견대로 살지 않고 나의 말씀대로 살았더라 라고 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 천국에 갈 때 하나님이 그래 너는 정말 내 뜻대로 잘 살고 왔구나 라고 하시는 그런 칭찬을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정말 우리의 소견대로, 좁은 소견대로 살지 않고 있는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오셔서 성령님 이 시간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해 주셔서 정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잘못된 이 인디펜던트한 스피릿이 있다면 이것들을 쫓아내 주시고 깨트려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보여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정결케, 정결함을 받는 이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